사철나무 이야기. 사철나무 학명은 Euonymus japonicus, 노박 덩굴과로 사시사철 늘 푸른 나무다. 겨울에도 싱싱하고 살아있는 나무라는 뜻에서 겨우살이 나무라 부르기도 하고 겨울 동과 푸른 청을 써서 동청목이라는 이름도 가지고 있다. 원산지는 한국, 일본, 중국이다. 국내 분포 및 자생지로는 중남부 지방의 바닷가 및 인근 산지이며 독도의 천장굴 주변에 100년 이상 된 사철나무가 자생 중이다. 상록관목이며 높이 5m까지 자라고 가지가 많이 갈라진다. 사철나무는 키우기도 쉽고 원하는 모양대로 자르고 가지치기를 해도 괜찮아 정원과 공원을 멋지게 꾸미거나 여러 그루를 나란히 심어 울타리 대신 사용하기도 하며 추위와 공해에도 강하다. 꽃은 암수 한 그루이며 6, 7월에 노란빛 나는 연두색 꽃잎이 4장으로 서로 마주난다. 열매는 지름 6 내지 10mm 둥근 모양으로 10월에 붉게 익는다. 겨울에는 열매 껍질이 4조각으로 갈라지고 속에서 빨간 씨가 나온다. 잎은 마주나며 길이 3 내지 9cm의 달걀 모양으로 녹색이다. 가죽질이고 표면에 광택이 나며 가장자리에 얕은 톱니가 있다. 뒷면은 연한 녹색을 띠며 측맥은 그다지 뚜렷하지 않다. 수피는 어릴 때 녹색이며 모가 나 있고 여러 갈래로 갈라져 있다. 초여름에 피어나는 사철나무 꽃은 아주 작고 귀엽다. 여러 송이의 꽃이 모여 하나의 꽃자루를 이루는 모양으로 동글동글한 꽃잎 4장이 서로 마주보며 핀다. 사철나무 꽃은 암술과 수술을 모두 갖춘 양성화이지만 색이 은은하고 작아서 사람들이 꽃이 핀 줄도 모르고 지나치는 일이 많을 정도다. 사철나무 병해로는 사철나무 갈색무늬병과 사철나무 흰가루병 등을 들 수 있다. 사철나무 충해로는 사철나무 사철깍지벌레와 사철나무 혹파리 등을 들 수 있다. 사철나무와 모습이 비슷한 줄사철나무가 있는데 줄사철나무는 줄기에서 기근을 내어 주변의 바위나 다른 나무를 타고 자란다. 사철나무에 비해 잎, 꽃, 열매의 크기가 상대적으로 작아 좀사철나무라 부르기도 한다. 잎 가장자리가 노란 것은 금태사철, 잎에 흰색 줄이 있으면 은태사철이라 부른다. 우리나라 독도에는 아주 오래된 사철나무 군락을 볼 수 있으며 사철나무는 삭막한 겨울에 우리에게 푸름을 선물해주는 고마운 나무다.